안녕하세요, 천유입니다. 모여봐요 동물의 숲이 출시한 지 일주일이 지난 이 시점, 섬의 이주부터 안내소 설치까지 일자별로 정리해보았습니다. 이제 튜토리얼은 끝! 제대로 된 힐링을 시작해보시죠. 천유의 고품격 게임 방송. 현실의 일 일차, 동숲에선 영 일차입니다. 모여봐요 동물의 숲을 시작하면 맨 처음 이름과 생일, 캐릭터를 고른 후 랜덤으로 생성되는 섬 중 하나를 골라 이주하게 됩니다. 너굴 사장에게 텐트 키트를 받아 우리 집 위치와 함께 이주하는 주민 두 명의 위치를 잡아주고 과일을 따와서 주스로 건배하며 캠프파이어 시 섬의 이름을 정하면 영 일차 끝. 참고로 처음으로 꿈속에서 케이케이를 만나게 됩니다. 현실 일 일차, 동숲 일 일차. 자고 일어나면 기다리고 있던 너굴 사장에게 스마트폰을 받고 너굴 마일리지, 지도, 긴급 구조 서비스 등의 내용을 안내받게 됩니다. 첫날은 생각보다 바쁘게 움직이는데 일단 이 주 패키지 대금을 갚아서 집을 짓게 되면 너굴 마일리지가 너굴 마일리지 플러스 앱으로 업그레이드가 되고 너굴포트의 아이템들이 추가됩니다. 그리고 섬의 생물 오 종을 너굴 사장에게 기증하면 부엉이와 통화를 한 후 박물관 건설을 위해 부엉이 텐트 자리를 잡아달라고 요청을 하는데 요청을 받아 텐트 위치를 잡으면 일 일차 끝! 이 일차입니다. 동숲 일 일차부터는 현실과 동일한 시간으로 진행되기에 일자만 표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새벽 다섯 시가 지나면 동숲의 이 일차가 시작이 되며 어제 이 주 패키지 비용을 갚고 받게 되는 내 집이 생깁니다. 다만 집 건설 비용은 선 제공 후 대출 상환으로 이어진다는 점. 그리고 부엉이 텐트가 만들어져서 부엉관장이 섬에 오는데 부엉관장은 한술 더 떠서 화석이나 생물 열다섯 가지를 가져오라고 하네요. 또 너굴 형제에게 가면 너굴 상점을 지어야 한다며 각각의 나무 서른 개와 철광석 서른 개를 가져오라고 합니다. 이때부터 무인도 노가다가 시작이 됩니다. 섬에 가셨을 때는 꼭 섬 사람들과 대화를 추천하며 이 사람들은 나중에 우리 섬으로 이주를 하게 됩니다. 삼 일차입니다. 이십사 시간 돌아가던 너굴 상점이 정식 가게 오픈과 동시에 워라밸을 외치며 아침 여덟 시부터 저녁 열 시까지만 운영이 되고 보따리 장수 고순이가 등장합니다. 이후 고순이는 랜덤하게 광장으로 옷을 팔러 오게 됩니다. 너굴 사장에게 가면 다리건설 퀘스트를 받으며 다리건설을 하게 되면 이주민 퀘스트가 열립니다. 입주자 세 명의 집터를 잡고 각각의 집에 필요한 가구를 배치하면 완료되며 박물관은 새집 건설을 위해 하루 쉽니다. 사 일차입니다. 입주자 퀘스트가 전날 완료가 되었다면 아침 조회 때 너굴 사장이 새로운 주민을 소개하는데 이날부터 하루에 한 명씩 총 세 명의 새로운 주민이 생깁니다. 오늘부터는 당분간 파밍하고 집 넓히며 좀 쉬셔도 될 것 같아요. 참, 박물관이 완공되어서 이제부터는 틈틈이 화석이나 생물도 박물관에 기증하시면 됩니다.
오 일차입니다. 두 번째 주민이 입주하고 별다른 퀘스트는 없습니다. 저는 주로 남의 섬에 놀러가서 특산물을 교환하거나 열심히 낚시해서 수족관을 채우는 노가다로 하루를 보냈습니다. 팁을 드리자면 친구네 특산물을 많이 가져와 우리 섬에 많이 심어두면 나중에 과일을 되파는 재미가 쏠쏠해집니다. 육 일차입니다. 마지막 주민이 입주하고 너굴 사장에게 가면 안내소의 텐트 생활을 마치고 제대로 된 건설을 하겠다고 합니다. 딱히 해야 할 것은 없지만 안내소가 완공되는 동안 내일 하루는 너굴포트 사용이 불가하여 마일 여행권이나 너굴 쇼핑은 미리 해두시는 게 좋습니다. 칠 일차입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도 천지를 창조하고 칠 일째 하루를 쉬었다고 합니다. 우리도 하루는 쉬어줍시다. 너굴포트가 사용이 안 되기 때문에 출첵은 안 되지만 팔 일차에 보상해줍니다. 드디어 대망의 팔 일차입니다. 아침 조회 때 너굴 사장이 안내소가 완공되었다는 기쁜 소식을 전하며 드디어 인싸 여울이가 등장합니다. 우선 너굴 사장을 통해 인프라 공사가 가능해지며 다리와 비탈길 건설이 추가되어 더 이상 장대와 사다리 세트가 필수가 아닌 게 됩니다. 다만 건축 시 최저 구만 팔천 벨의 비용이 들기에 지금부터 매일매일 진정한 노가다의 길이 열렸다고 보시면 됩니다. 미리미리 돈을 많이 모아두는 게 상책이겠네요. 천유의 고품격 게임 방송. 그리고 나서 캠핑장 건설을 추진하게 되는데 캠핑장이 지어지면 이후 주민들을 지속적으로 영입할 수 있고 드디어 동숲 최고의 스타 케이케이를 볼 수 있는 날이 가까워집니다. 이외에는 여울의 등장으로 인해 시간마다 비지엠이 바뀌거나 마을 깃발, 멜로디, 주민 말투와 복장 등을 바꿀 수 있으며 안내방송 담당자도 여울로 바뀌게 됩니다. 너굴포트의 경우 건축물의 레시피가 추가되며 너굴 마일 아이템이 엄청 늘어납니다. 이 중에 인벤을 네 줄까지 늘려주는 주머니 정리 고수의 비결편도 판매합니다. 여기까지 모여봐요 동물의 숲 최단 팔 일차 빌드였습니다. 물론 이보다 천천히 진행을 하시더라도 게임을 하는 데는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이 게임은 느림의 미학을 가지고 있는 게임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천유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